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이일 월요일 후엠아이. 주님, 오늘은 휴무일이라 아까 오전에 잠시 외출했다가 돌아왔습니다. 돌아오는 길목에서 어느 아주머니가 저한테 말을 물었습니다. 말 좀 묻자고. 묻자마자 자기가 사실은 뭐 이천 원을 이-, 잃어버렸는데 이천 원을 좀 빌려달라는 얘기였습니다. 근데 저는 사실 평상시도 돈을 뭐 천 원짜리 하나도 갖고 다니지 않기도 하고 늘 카드로만, 카드 하나만 갖고 다니니까. 그런데 그런 분도 가끔, 아주 가끔 만나기는 하지만 제가 늘 저는 돈을 갖고 다니지 않기 때문에 그냥 늘 그냥 지나쳤습니다. 그런데 오늘도 그냥 너무도 습관적으로 지나쳐 버리는 저의 모습을 보았습니다. 사실은 오늘은 예외로 저도 몰랐는데 그 오다가 무엇이 필요해서 시장에서 사려고 했는데 거기선 꼭 현금만 받는 곳입니다. 저도 돈이 있는지 몰랐는데 늘 안 갖고 다니니까 어, 그 핸드폰 거기에 돈이 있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써가지고 잔돈이 있었는데 또 불구하고 그냥 습관적으로 자, 자동적으로 그 돈 사실 이천 원 얼마 안 되는데 빌려달라는 그분을 너무 습관적으로 자동적으로 지나쳐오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와, 습관이 이렇게 무섭구나. 사실 그분이 정말 돈이 필요해서 달라고 하는 거였으면 저는 좀 그냥 지나치면 안 되는 거였죠. 제가 다시 어, 마음은 아, 이거 다시 돌아가서 <laughs> 달려가서 주고 와야 되나 이 생각은 했는데 그냥 앞으로 향하고 있었으니 그냥 오긴 했습니다. 주님, 이처럼 습관이라는 게, 어, 나의 일상을 안 좋게도 이렇게 굳어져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주님, 늘 좋은, 매일매일 좋은 습관을 제가 나의 일상에 그 세팅해 놓을 수 있도록, 일상을 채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분발력도 허락해 주시고 무엇보다 모든 것 가운데 예수 심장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예수 심장, 오직 예수 심장만 반응할 수 있도록 저에게 예수 심장 이식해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